안녕하십니까, 홈파베르 윤선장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목공이 처음 시작하는 현장인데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단열적인 얘기를 풀어볼까 싶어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옆에 계신 분은 홈파베르 총괄 현장 팀장 로키님이신데요.
안녕하십니까, 현장팀장 로키입니다.
자, 로키님, 일단은 저희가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이 단열이라는 거는 왜 해야 되는 건가요?
제일 중요한 것은 건강한 집을 만드는 것이 우선인데, 단열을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 결로가 생기고, 그 결로가 결국엔 곰팡이가 되고, 그 곰팡이가 결국 우리 호흡기로 들어오게 되는 최악의 상황이 되는 겁니다.
저희가 철거하다 보면은 정말 우악스러운 현장들을 많이 만나는 것 같아요. <laughs> 요즘에는 절대 그렇게 해서는 안 되죠. 그래서 저희가 단열을 하는 방법을 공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한번 보러 가시죠.
가시죠. 자, 우선은 주의해야 될 사항이 단열을 해야 되는 벽체인지 단열을 안 해도 되는 벽체인지를 구분을 지어야 되는데, 일단 단열을 해야 되는 벽체는 어떤 벽체인가요?
첫째로 주변에 곰팡이가 있는지가 제일 우선일 것 같아요. 곰팡이가 있으면 거의 뭐 백 퍼센트 단열재가 엉터리로 되어 있다.
음.
그리고 외벽, 여기 같은 경우는 옆집이 아니라 외벽이거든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끝집이라는 거죠.
음, 끝집 쪽으로 이제 벽을 뚫으면 이제 낭떠러지가 되는 그런 벽인데, <laughs> 옥상층이나 제일 높은 층은 단열재를 다 깔아줘야 돼요.
음. 끝집 같은 경우는 추운 겨울에는 외부의 온도와 같은 그런 온도가 되는 거니까 꼭 단열을 해줘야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자, 로키님, 그럼 단열의 순서에 대해서 얘기를 해봐 주시죠.
일단 첫째로 바탕면이 돼야 되고, 곰팡이에서 곰팡이도 당연히 지워야죠.
도배라든지 기존의 단열재라든지 다 걷어내야 되는 작업이 먼저 해야 되는 거고.
그렇죠. 깨끗, 깨끗하게 다 걷어내고, 그다음에 깨끗한 바탕면이 됐으면 이제 시공을 할 때 분무기로 수분기를 좀 주는 겁니다. 우레탄 폼으로 이게 팽창을 하면서 안에 기밀함을 맞춰주는 건데, 물을 뿌려주지 않으면 조금 적게 팽창을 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단열을 한 이유가 기밀함인데 그 기밀함에서 조금 부족하게 되는 거죠. 물을 꼭 뿌려줘야 되고요.
음. 댓글에서는 폼본드는 안 뿌려도 된다, 우레탄 폼은 뿌려야 된다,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더라고요. 어떻게 이걸 정리를 하면 좋을까요?
그 업체는 뿌리지 마시고요. 저희는 뿌릴 겁니다.
<laughs> 아, 아, 음,
뿌리는 게 좋은데 왜 안 뿌리죠? 우레탄 폼에 나오는 시방서에도 물을 뿌려서 수분기를 주고 작업하라는 지시가 있었습니다.
음, 음.
이제 물을 뿌렸으면 단열재를 뒤에 이제 우레탄 폼을 가득 채우는 거예요.
단열재.
벽에다 붙이는데, 붙일 때 중요한 거는 단열재와 단열재 사이에 폼건이 이제 들어가서 이제 채울 수 있게끔 간격을 한 십, 십오 밀리미터 정도 벌려주는데,
음. 음. 단열을 잘하기 위해서 단열재와 단열재 사이를 딱 붙여서 시공을 하는 게 아니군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음.
안에다가 폼을 그래도 쏘고 꼭 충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벌려서 시공을 하고,
음. 예를 들어서 이걸 어설프게 떠 있을 경우에 오 밀리미터 떠 있다. 그럼 무슨 문제가 생기나요?
총구가 확실하게 안 들어가서 우레탄 폼이 이제 붙어서 뒤로 쭉 퍼지는 게 없어질 것입니다.
음, 그 앞쪽만 우레탄 폼이 충진이 되고 뒤쪽으로는 충진이 안 되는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화스너건으로 간격을 맞춰서 부착을 해주는 겁니다.
이 화선어건은 어떤 장점이 있나요?
일반 에스티라고 하는 타카로 고정을 하게 되면 그 타카 자체가 쇠붙이이기 때문에 거길로 또 열이 전도가 되거든요.
음,
그거를 막기 위해서 그나마 좀 괜찮은 게 화스너건입니다.
음,
화스너건을 다 쏘고 그 화스너건 사이사이에 폼을 충진해 줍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벌려놓은 틈을 메꿔주면 일 차 단열은 종료됩니다.
단열재가 이제 한번 붙고 나서 두 번째로 붙일 때에는 틈새를 더 기밀하게 맞추기 위해서 그 위에 단열재를 붙이고 마무리를 합니다.
혹여라도 기밀을 완성을 못 시킬 수 있으니까 이런 교차 시공을 통해서 완벽하게 밀봉을 하는 작업을 하는 거군요. 이 부분에서 꼭 함께 시행하고 있는 게, 깔끔하게 단열재를 붙이더라도 그냥 석고를 덮어버리면 고객님이 본인 직접 눈으로 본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석고를 붙이기 전에 꼭 사진을 찍어서 고객님들에게 전송을 해줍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꼭 요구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실은 이 단열을 기밀하게 만드는 과정은 생각보다 어려운 것도 없고 정보들도 많이 나와 있어서 여기서 실패를 할 업체는 없을 거라고 생각은 해요. 근데 주의사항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주의사항은 이쪽이 단열은 되어 있고 이쪽은 그냥 일반 벽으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외벽에서 이제 들어왔었을 때는 이쪽을 타고서도 냉기가 들어옵니다. 다른 표현으로는 이쪽으로 하여금 열기가 빠져나가는 거죠. 저희 같은 경우는 여건에 따라 달라지지만 한 팔백 이상은 띄워주는데 이 측면까지 같이 단열을 해주는 게 첫 번째로 중요합니다.
벽체도 벽체지만 이제 천장도 마찬가지거든요. 층고가 높이 나온다고 하면 두꺼운 단열재 쓰지만 층고가 나오지 않는 경우는 십 티라도 붙여놓는 작업을 합니다.
보통 이제 천장 쪽은 왜 해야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일단 구축에서는 천장 쪽 단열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여건들이 많은데, 왜냐면 커튼박스가 들어가야 되는데 거기를 낮출 수가 없다 보니까, 그래서 가능한 한 십 티라도 단열을 해주는 게 도움이 분명히 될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많이 놓치는 부분이기도 한데, 확장했었을 때 창 하단 쪽 단열입니다. 단열이 들어오기 전에 설비 쪽에서 난방관을 연장하고 미장으로 덮어버리는 그 구간이 있어요. 한 요만큼 되는 이쪽 구간만큼은 단열에 실패할 수가 있다 보니까 설비 쪽에서 미장을 하기 전에 단열을 해주고 미장을 해주는 이 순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옷을 아무리 따뜻하게 입어도 단추 하나 풀어져 있으면 그쪽으로 계속 찬바람이 들어오듯이 작은 공간이라도 단열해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추가적으로 단열을 한 공간에 콘센트를 만들게 되면 그쪽에는 단열이 비어있는 상황이 돼서 넣어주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실패하는 공간이 북쪽 방에 있는 창고 공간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안쪽으로 생각보다 깊이 들어가 있고 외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벽체들이 많다 보니까 이 공간에서 곰팡이라든지 결로가 많이 발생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런 공간들만큼은 창고 공간이 좁아진다고 단열재를 최소한으로 넣지 마시고 가능한 두껍고 부담스럽게 단열재를 넣어서 완벽하게 기밀을 하시고 난방관도 꼭 끝에서 끝까지 연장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가구 배치할 때 마지막으로 중요한 사항이 하나 더 있죠.
단열을 해놓은 벽체에 가구를 배치할 때는 거기서 순환하는 공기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도 결로가 생길 수 있어서 한 오 센티미터 정도 텀을 주고 배치를 하는 것이 공기의 순환을 줄 수 있어서 가장 좋습니다.
오늘 로키님 오랜만에 이 영상에 참여하신 것 같은데 소감 한마디 할까요?
이거 찍으시는 디자이너분들 대표님 대단하십니다.
<laughs> 주로 영상에서 하는 얘기들이 디자인에 관련된 내용들이 주를 이뤘는데, 가장 기초가 될 수 있는 물이 새거나 단열이나 이런 부분에서 제대로 안 해놓거나 이러면은 결과물이 아무리 좋던지 절대로 좋은 집이 될 수 없기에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에게 이 단열 관련돼서는 확실하게 오늘 배워가셔서 따뜻한 집을 만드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로키님께서 꼭 전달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laughs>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laughs>
지금까지 홈파베르 윤선장 그리고 감사합니다.
로키였습니다. 끝!